한중대학교를 운영하던 광희학원은 2018년 대학이 폐교하며 2019년 법원에서 파산 선고를 내렸습니다. 광희학원이 함께 운영하던 광희 중고등학교도 어려움을 겪다 2년 전 임시이사회 체제로 접어들며 안정을 찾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법원이 광희학원의 회생 절차 개시를 결정했습니다. 그 의미는 무엇이고 광희 중고등학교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틀 연속 짚어봅니다. 오늘은 먼저 파산에서 회생 절차 개시까지의 과정을 김형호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난해 말 서울회생법원이 한중대학교를 운영했던 광희학원의 회생 절차 개시를 결정했습니다. 광희학원이 설립한 한중대가 폐교하면서 전직 교직원들이 임금과 퇴직금을 받지 못하자 법원은 회생 절차를 통해 갚으라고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2019년 법원은 광희학원의 회생 절차 신청을 거부하고 파산 결정을 선고했습니다. 당시 광희학원은 한중대뿐 아니라 광희 중고등학교를 함께 운영했습니다. 2019년 기준으로 광희학원의 자산은 547억 원으로 총 채무보다 자산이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파산을 결정한 건 중고등학교 자산은 교육용이라 임의 처분이 불가능하고 유동자산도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5년 만에 법원은 채권단 신청을 받아들여 채무를 안정적으로 갚으라며 회생 절차를 시작한 겁니다. 문제는 회생 단계에서 중고등학교 운영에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교육용 자산으로서의 학교 중고등학교에 대해서 사적으로 개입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이 법인 이사회 그리고 또 관할청의 승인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모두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광희 중고등학교는 재단 파산으로 어려움을 겪으며 임시 이사회마저 해산됐는데 2년 전에 다시 복원돼 학사 운영과 교직원 채용, 시설 개선 등을 진행했고 학교는 현재 안정적으로 운영 중입니다. 회생 단계에서 채무를 관리할 책임자가 선임됐는데 학교 운영을 놓고 임시 이사회와 갈등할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채무자 관리인은 파산법에 따라 투자 등을 유치하면서 자산 처분과 운영에 관여할 수 있다는 입장을 중고등학교에 전달한 상황입니다. 사학법에 따르면 학교 자산 처분은 관할청 허가를 받아 이사회가 의결하도록 돼 있습니다.
법률상으로는 권한이 있는 건 맞는데요. 이제 학교 측의 의견도 여러 가지가 있고 저희도 이제 법률 자문을 현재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적용할지는 좀 현재 지금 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광희학원 회생계획안 제출 기한은 3월 13일까지입니다. 채무 관리자와 학교 임시이사회 사이 원활한 회생 절차로 채무 관계가 해결돼 광희학원이 새롭게 변신할 수 있을지, 중고등학교 운영은 어떤 변화를 맞을지 관심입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